우리가 사랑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이웃을 사랑하는 거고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 우리 왕이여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 한 번 더 고백할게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 새 구주 나셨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태어나시고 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높이는 우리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또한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알고 믿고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둘린 밤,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 온 세상 죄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의.
이 예수님이 오신 성탄의 계절에 예수님 오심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이 우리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감사하고요. 기도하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사람들은 자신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지만, 자신의 생명을 위해 살아가지만, 자기의 생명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자들이 여기 있사오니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찬송을 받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추우시죠? 안 추워요? 예. 그럼 한 시간 더! 예.